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함예진입니다. 장마와 무더위로 지치기 쉬운 여름, 시민 여러분께 기운나는 소식 가득한 팔월 지금 의왕은 시작합니다. 의왕시가 관내 초중학생들의 수학 상담과 체험 프로그램 운영을 위해 오전생활문화센터에 의왕수학클리닉센터를 개소했습니다. 수학클리닉은 수학에 관심이 있는 학생뿐만 아니라 수학의 흥미와 자신감이 떨어진 학생들이 수학 과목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현직 교사들이 일대일 컨설팅을 해주는 상담 프로그램과 수학 관련 교구재들을 활용해 직접 만들고 체험하며 수학의 원리를 이해하고 해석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으로 나눠 진행합니다. 상담 및 체험 프로그램은 매주 토요일에 진행되며 자세한 프로그램 일정 및 내용은 의왕시청 또는 의왕수학클리닉센터 누리집을 확인하면 됩니다. 의왕시는 학생들이 수학 과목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수학클리닉센터 운영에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공공도서관 이용이 어려운 지역 주민들의 도서관 이용 편의와 독서문화 공간 확대를 위해 조성한 작은 도서관을 아시나요? 의왕시는 도서관 공간은 마련되어 있으나 개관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작은 도서관을 선정해 시스템 및 도서 데이터베이스 구축과 신간 도서 확충, 컴퓨터 등 물품 구입, 자원봉사자 모집 등 도서관 운영 환경을 조성하는 사업을 펼치고 있어요. 특히 거리가 멀어 방문이 어려운 중앙도서관 도서를 작은 도서관에서 받아볼 수 있도록 도입한 작은 책 드림 서비스는 주민들의 입소문을 타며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의왕시에 등록된 사립 작은 도서관은 총 서른한 개소로 운영자 및 자원활동가 활동비 지원, 작은 도서관 운영비 지원, 아이돌봄 독서문화 프로그램비 지원, 냉난방비 기기 지원, 운영자 역량 강화 교육, 공공사립 간 작은 책 드림 서비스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작은 도서관이 시민들과 가장 가까이에서 책을 기반으로 주민들이 화합하고 소통하는 사랑방 역할을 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의왕의 자랑인 백운호수와 왕송호수 주변 농지에 매년 유색벼를 이용해 시 이미지에 맞는 논그림을 연출하는데요. 시민들이 산책을 하면서 즐길 수 있도록 하고 인간과 자연의 가치를 농업을 통하여 전달하는 벼 아트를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월에도 시민에게 꼭 필요한 소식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